팀도 했지만
네, 이곳 그 남대문 어, 이, 이 행사하는 이름이요, 쓰리고 예, 야시장이라고 합니다. 예, 어, 보고 먹고 즐기자 맞나요?
사고.
아, 사고 사고 먹고 즐기자, 그죠?
네. 네.
예.
먹고 아니다. 사고 먹고 뭐.
그래서 네, 그래서 이 무대를 중심으로 해서 저 뒤에 보이는 어, 삼익 펜션타운 예, 일대의 아동복거리에서요, 시월 삼십일일까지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여덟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요, 예, 이렇게 어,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이 행사는 어, 남대문 시장을 대표하는 게 원래는 그 아동복이었대요. 예, 저도 옛날에 아동복 거리가 이렇게 많다라는 걸 알았는데 아동복이 그렇게 여기서 중요한 건지는 저 처음 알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 남대문 시장 아동복 협회에서 주관과 협찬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곳에 오시면은요, 그리고 저 어, 공연도 보실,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옆에 그 푸드트럭에서 맛있는 음식도 즐기실 수 있고, 그리고 다양한 또 뭐, 뭐 살거리도 많지 않습니까? 예, 제품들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올해 처음으로 지금 이걸 하는 거라 이게 잘 돼야지 어, 뭐 저희 같은 뮤지션들도 와서 공연도 하고, 네, <laughs> 더불어 어, 맛있는 술도 한잔 마시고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어, 널리 에스엔에스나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홍보도 해주시고 알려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날이 더우니까요, 기타 줄이 계속 막 풀리고 해서 뭐 양해를 부탁합니다. 네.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매일 그대와 도란도란 둘이서 매일 그대와 얘기하고파. 새벽빛 내리는 거리도 저녁 노을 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싸는 모든 것들 같이 나누고파. 매일 그대와 밤에 품에 안겨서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새벽빛 내리는 거리도 저녁 노을 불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싸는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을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매일 그대와 밤에 품에 안겨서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매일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감사합니다.